한국의 과학자를 미국에서 데려가 갖고 만드는 게 이온큐예요. 이게 양자 컴퓨터 만드는 회사 중에 제일 앞장서 있어요. 제가 요때쯤 아니구나. 2022년 11월이구나. 예. 그때 예, 2000 요때쯤 8불 막 이럴 때. 근데 이렇게 갔구나. 이게 70불까지도 왔었다. 양자 컴퓨터 하는 데거든. 그러면은 비트코인 아마 다 풀려요. 비트코인만 풀려요? 이더리움도 풀려요. 다 풀려요. POW 작업 방식 누가 했든지 간에 나쁜 놈이 했건 도둑놈이 했건 가짜가 했건 기계가 했건 암호 만들었다? 필요 없는 거예요. 암호 다 풀려. 얘네 진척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나 보네요. 암호가 풀려도 문제가 없는 거는 도장 찍은 놈, 조폐공사처럼 이건 우승택이가 만든 거야. 이건 이철이 만든 거야. 이거는 김성우가 만든 거야. 그거 지워버리고요. 이 세상이 온 거라고. 그래서 저도 2028년도에 뭐 3,000불 간다라고 좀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아까 그 지구의 파장하면서 생각이 다 바뀐다고 그랬잖아요. 생각이 다 바뀐다고 그랬잖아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하나의 공상일지도 모르지만 분명히 저 중국 저거 붕괴되는데, 분명히 미국 저거 붕괴되는데, 아, 붕괴된다 그래갖고 우리는 무슨 붕괴된다 그러면 막 6.25처럼 막 작살나고 막 일본처럼 옛날에 작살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매트릭스가 붕괴된다 이 말이에요. 아니 저 러시아 저기 다 붕괴돼 갖고 붕괴돼도 지금 아무도 굴러가잖아요. 다 굴러가잖아 지금. 나름대로 큰소리 뻥뻥 치면서 굴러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시스템이 여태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매트릭스, 여태까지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던 거, 여태까지 우리가 그렇다고 믿고 있던 것들이 붕괴됐을 때 얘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요 변화하는 요 기간이. 다음 페이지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 얘네들이 왜 2019년 3월 14일 날 이거를 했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2019년은 굉장히 중요한 해예요. 2019년은 굉장히 중요한 해예요. 여기가 어떤 갈림길이었거든요. 아, 전페이지로 가보세요. 여기서 이게 이렇게 왔다가 이게 바뀌는데 여기서 바뀌는 시간이 한 7년 정도가 있었대요. 7년 정도. 이제 물리학자들이 추측한 거지 계산으로 해서. 아까 그 제가 보여드렸던 그 슈만 공명이라는 게 이게 지진이 언제 일어나는지, 번개가 어떻게 치는지, 그 다음에 해수면의 온도가 얼마 오르는지, 땅 밑에 뭐가 있는지 그거 찾아내는 데 쓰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우주의 기본 주파수니까 저 기본 주파수를 쏴가지고 저 기본 주파수랑 다른 게 뭐가 있네. 기본 주파수랑 다른 게 뭐가 어디 저기 한 3만 미터 위에 뭐가 있네 이래갖고 그러면 이게 기상 이동이 오겠네 이렇게 하는 거거든. 기본 주파수 갖고 다 하는 거거든요. 저게 주파수 범위 가지고 그게 슈만 공명인데 그래서 기본 주파수를 쏴가지고 이게 반응되는 거 갖고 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그게 이제 어떤 딱 우주 이게 다 점이 아니잖아요. 주식도 어떤 바닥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바닥권이 있잖아요. 바닥권. 이게 7년이었다라는 거예요. 2019부터 20, 21, 22, 23, 24, 25. 7년. 7년의 grace period라고 하는 거죠. 우리 왜 옛날에 그 저 파이에서 그 왜 유예 기간 있잖아요. 유예 기간, grace period. 7년간의 grace period가 있었는데 여기서 기존 세력과 기존 주파수의 세력과 신흥 주파수의 세력이 부딪혔다라는 거지. 유예 기간 중에는 그런 게 있잖아요. 다음 페이지요. 신흥 세력 중에 한 흐름이 파이코인 3월 14일에 2019년에. 기존 세력의 한 흐름은 전 세계인데 총대는 중국이 맸죠. 2019 코로나.
코로나는 여전히 사람들을 갈라놓고 이동을 못하게 하고 막고 가두고 감시하고 지켜보고 보고해야 되고 일러 바치고, 그게 전 세계에 3년간 지속이 됐잖아요. 그런데 얘네는 가난한 나라, 부자 나라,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전기 있는 사람, 전기 없는 사람, 핸드폰만 있으면 얘는 다 여는 세력. 그리고 얘네가 2026년에 내년 1분기에 open mainnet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한 거. 얘네들은 grace period 동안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준비만 한 거예요. 얘네들은. 판이 이렇게 움직일 것 같은데 이게 너무 빨리 가도 다치고 너무 늦게 가도 다치는 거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2025년 2월 달에는 일단 상장을 할 수밖에 없었고, 뭐 거래소가 뭐 어쩌네, 무슨 뭐 바이낸스가 어쩌네, 누가 뭐라 그래도 얘네는 얘네 2026, 그래, 얘 원래요, 크리스마스, 올해 크리스마스 혹은 내년 1분기 중에 open mainnet 한다고 그랬거든요. 크리스마스가 설날이거든요. 설날. 크리스마스가 설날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아니 뭐 저기 뭐야 저 파이코인 3,000불 뭐 자기네들이 뭐 3,000불 뭐 심신씨 뭐를 봤는데 뭐 HTX에 거래된 건 사기고 뭐 2월 20일 날 뭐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래서 2028년에 뭐 3,141불 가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그게 에피소드 document라고 해갖고 뭐 우리 유튜브만 보시면은 가르쳐 드릴게요. 뭐 언제가 꼭지점이고 언제가 저점인지 전혀 터무니없는 생각이라고는 전 안 해요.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파이코인 하는 짓을 보면 얘네는 가격 조정을 해. 마치 각국 정부가 환율을 조정하듯이 대충 범위 올해는 118불, 저점은 얼마. 그래야지 사실은 통화가 되잖아요. 아니 원화가 1,800원 가버리고 원화가 900원 가버리면은 달러 누가 써요? 외화가 어떻게 들어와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올 것 같아요? 아니 이거 한국에 땅 산다고 들어왔다가 이게 나중에 1,500원대 들어왔다가 나중에 1,000원 되면 어차피 원화로 나중에 1,000원 갖고 환전 어떻게 해? 근데 운 좋게 이게 3,000원이 되면 아니 운납 이게 3,000원이 되면 이거 완전히 똥바가지 쓰는 거지. 그거 갖고 달러 사야 되니까. 1,000원 되면 대박 보는 거지. 이 범위가 너무 크면은 화폐 가치가 없는 거죠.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거기 보게 되면 매년 저점과 고점을 정확히 찍어드립니다. 2028년도까지. 맞는 얘기예요. 그것 때문에 파이를 비난하는 무식한 놈들도 있잖아요. 중앙집권적이다. 탈중앙화가 돼야 된다. 탈중앙화, 검찰 없애야 된다. 경찰 없애야 된다. 다 민나 도로보 됐어요. 깡패 소탕해야 된다. 그런 깡패가 없어야지 동네 깡패도 먹고 살 게 있거든. 조직폭력배가 있으면요, 동네 깡패는 먹고 살 게 없어. 잡범들이 부글부글부글한 거죠. 검찰 없애고 조폭 없애고 이러면은 어우, 그 사람들 무서워서 쭉도 못 쓰던 것들이 다 길을 피고 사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 모르고 뭐, 응? 말만 좋으면 다 좋은 줄 알아. 민주화라 그러면 다 좋은 줄 알고, 평화라 그러면 다 좋은 줄 알고. 공산주의 애들은 좋은 말 많이 써요. 좋은 말만 써요. 좋은 말만. 미국하고 베트남, 월남하고 파리에서 맺은 협정이 종전협정이 아니에요. 우리는 6.25 때 휴전협정이었잖아요. 우리는 휴전협정이었잖아요. 미국하고 월남하고 협정은 뭔지 아세요? 평화협정이었어요. 71년도에. 평화협정이었고 그 다음부터는 생지옥이 펼쳐졌죠. 베트남에. 생지옥이 펼쳐진 거죠. 그런 이중잣대 위선, 말에다가 색칠하기, 말로 장난치기가 2025년으로 끝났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급속히 깨어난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서 깨어난다? 아까 보여드렸던 슈만 공명의 주파수가 바뀌면서 그 주파수에 의해서 사람들이 다 어어어 하면서 깨어나는 거예요. 요즘 뭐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아들이라고 큰 소리 쳐? 엄마 아버지 재산이 있는데 장남이라고, 내가 장녀라고 미친놈 소리 듣죠. 근데 이렇게 된 게 우리가 30년 됐어요? 50년 됐어요? 한 15년, 20년밖에 안 됐어요. 확 바뀌는 거야, 세상이. 확 바뀌는 거야. 근데 그게 전부 다 요 grace period 요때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제가 오늘 연말이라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연말이라서. 내년부터 그러니까 저 자신도 그렇지만요. 사람들 다 무의식적으로 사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배운 사람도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사토시 나카모토도 오태민도 법 만드는 국회의원도 다 자기가 지금 무의식적으로 사는 걸 몰라. 아까 그 영상 다시 보여줄. 네. 이 큰 판을 대로 사는 사람들이 이게 깨어있는 사람이고 이게 의식적인 사람이에요. 나머지는 다 눈 뜬 채 잠자는 사람들이에요. 눈 뜬 채 잠자는 사람들이 뭐 파이코인 뭐 100년 걸려야 뭐 10불 간다는 둥 무슨 5불도 못 간다는 둥 뭐 저게 100불이 되면 저게 시가총액이 얼마, 그거 다 잠자는 놈들이 하는 소리란 말이에요. 무의식적인 사람들이. 의식적인 사람들은 이대로 사는 사람들이야. 근데 이대로 사는 법을 모르잖아요. 그럼 넌 알아? 예, 저는 알아요. 이게 의식적으로 사는 거예요. 판대로 사는 거라 이 말이에요. 판대로. 고스톱 칠 때 판 읽기를 해야지 패를 내지. 판이 뭔지도 모르면서 뭐 누가 뭐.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이 3,000불, 그래서 3,000불 했지만 2028년도에 3,000불 갈 수 있다. 어떻게? 얘가 세상 사람들을 다 바꾸니까. 얘가 세상 사람들을 다 바꾸니까. 이게 진실이거든. 근데 이걸 모르고 여기 어쩌고 저쩌고 숫자 매트릭스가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 위로 가죠. 다음 페이지요. 다음 페이지요.
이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우파에서 좌파에서 우파로 바꾸게 된 계기인데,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내가 아빠 뱃속에서 태어났지? 요즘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는 게, 남자가 남자 결혼 미국 되잖아요. 말장난이라는 거죠. 이거는 뭔지 아세요? 미국의 명문대학이에요. 그때 해커톤 대회 코넬에서 있죠. UCLA에서 있죠. 스탠포드에서 있죠. 다 여기 있어요. 하버드, 프린스턴, 예일, 버클리, 컬럼비아, 브라운, 존스 홉킨스, 듀크, 코넬, 칼텍, 스탠포드, 다트머스, 펜실버니아, UCLA. 니콜라스 부부가 나온 스탠포드 대학은 91%가 좌파야. 9%만 우파야. 하버드 대학은요, 99%가 좌파야. 1%만 우파야. 교직원도 영향력 커요. 전부 좌파야. 근데 이 좌파들은 어떤 좌파? 위장좌파. 위장좌파. 저희 학교 <laughs> 다닐 때만 해도 학교 교직원은 동사무소 직원보다 월급 작았어요. 근데 노조 만들고 뭐 만들고 해서 교수보다 더 많이 받고, 학교로 들어오는 보조금 교직원들끼리 다 결정해서 해요. 교수들 못해요. 서울대에 들어오는 엄청나게 들어오는 돈 교수들이, 교직원들이 연합해서 다 해요. 그게 민주주의고 그게 평화적이고 그게 합리적이고 그게 객관적이래. 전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일론 머스크가 포스트한 걸 이 사람이 다시 붙였는데, 전 지금 이 사람들 비난하는 거 아니고 좌파 비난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위선적으로 살아왔다고요. 누가 똑똑한 사람들이. 그런데 그게 위선이 아니라 진짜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진짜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다음 페이지요. 찰리 멍거. 다음 페이지. 이 사람 보니까요. 이 할아버지 99세에 돌아가셨는데 투자해서 손해본 게 1973년하고 74년 요때만 손해를 보셨고 한 해도 손해를 안 봤더라고.